안녕하십니까, 최 대표입니다. 다음 주 시장에 대한 전망과 약간의 투자 아이디어를 조금 더 챙겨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정도에 이걸 촬영을 했었어야 되는데 이제 제가 어제 생각지도 못한 코로나 검사를 받게 돼서 시간이 조금 늦춰진 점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면서 처음으로 받아봤는데 이게 진짜 심각한 거를 조금 눈으로 인식하는 좀 계기가 되었고요. 여러분들도 방역을 굉장히 조심, 개인 위생과 개인 방역을 굉장히 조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정말 그 의료진들이나 그 하시는 분들이 정말 대단하신 것 같더라고요. 어, 저 역시도 더, 더욱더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최근에 이제 대형주만 엄청 오르다 보니까 저희 입장에서는 이제 대체로 저희가 이제 중소형단에서 괜찮은 종목군들이나 뭐 실적이나 업황을 보고 정말 좋은 종목을 골라놨음에도 시장이 이제 대형주만 가다 보니까 저희가 조금 좀 속도감이 더디는 그런 한 주가 되었지 않나 개인적으로 조금 자책을 좀 하기도 하고요. 어, 다만 저희가 이제 투자를 한다고 봤을 때 이러한 대형주 랠리는 오히려 중소형주에 대한 강력한 매수에 대한 근거가 조금 더 진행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련의 대형주의 랠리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 이러한 랠리 이후에 그 다음에 다음 중소형단으로 시장의 흐름이 전환된 거는 일전에 뭐 차화정 장세 때도 그랬고 뭐 일련의 우리나라의 증시의 대상승 기간에서 충분히 이루어졌던 기간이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에서 좋은 종목을 그렇게 어 좋은 종목은 꾸준하게 챙겨가면서 수익을 조금 더 다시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시장에서 가장 중요할 만한 내용은 크게 세 가지로 보여집니다. 첫 번째는 코로나 백신에 대한 부분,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지수에 대한 정기 편입 부분, 그리고 세 번째는 저희 이제 시장에 대한 흐름 중에서 뭐 제가 항상 얘기 드린 뭐 중장기 종목에 대한 뭐 간단한 투자 아이디어까지 한번 챙겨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크게 크게 내용이 없습니다. 뭐 한국거래소에서 삼십 분 단일가 매매 방식을 도입한다고 하는데 이게 어, 여러분들이 사실 투자할 법한 종목군들이 아닙니다. 뭐, 아, 보시다 보면 무슨 철, 무슨 제철, 우 해가지고 우선주 중에서도 굉장히 사이즈가 작은 종목군들을 위주로, 어, 방식이 변경되다 보니까 아마 이러한 종목군들이 계좌에 없으시리라 생각이 되고 있고요. 혹시나 관심 있는 부분들은 따로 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영국에서는 코로나 백신 관련 접종이 예정되어 있는데 이게 또 화이자고요. 이따가도 말씀드리겠지만 이따가도 F, F, 에프디에이 자문단 회의로 또 얘기가 나오는 내용도 있습니다. 여기 어디 있냐. 어, 요것도 이제 화이자 있죠. 그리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한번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신규 상장은 이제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명신산업이, 어, 실제로 코스피에 상장을 합니다. 이제 테슬라 향으로 내용을 주목받았고, 그 연관된 회사로 엠에스 오토텍이 최근에 좀 급, 급등세를 보였는데 경쟁률이 천사백칠십육 대 일, 요게 이제 카카오 게임즈를 넘어서는 경쟁률이었는데요. 최근에 이제 공모주 청약이 꽤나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 저희도 일전에 카카오 게임즈 때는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괜찮은 공모주 청약 있으면 같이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공모주 청약이란 걸 하는, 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게 조금 더 안정적인 수익률, 뭐 수익금 자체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수익률 자체는 좀 재밌는 수익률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게 좀 흐름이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러한 공모주 청약을 해보, 해봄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대한 그런 방향성이나 투자에 대한 시야가 굉장히 넓어집니다. 뭐 그렇다 그래서 뭐 아무 종목이나 투자하진 절대 않고요. 제가 좀 찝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전 코인도 하고 있고, 뭐 해외 주식도 하고 있고, 뭐 주식도 하고 있고, 이러한 공모주도 좀 하고 있고, 뭐 부동산도 좀 공부 중인데, 근데 이런 거 공부한다고 해서 이렇게 막 크게 막 드라마틱하게 수익이 나진 않지만 그래도 개인적으로는 좀 소소하게 만족할 만한 수익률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방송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고 카톡으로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미국 주식 중에 이제 디즈니를 보유 중인데 최근에 좀 정리를 했거든요. 그래서 혹시, 어, 디즈니에 관심 있는 분들은 어, 이제 매도를 조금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관심 있게 보는 미국 주식 중에서는 지금 조금 지금 공부를 덜 하긴 했는데 니콜라 쪽을 다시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그거랑 이제 에이티앤티는 이제 배당만 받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를 제가 삼백 달러 때 한번 얘기를 드렸는데 제가 못 들어간 게 정말 많이 아쉬, 아쉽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어, 성장주에서 좀 모멘텀이 나오는 종목군들은 같이 진행을 하도, 하도록 하고요. 코인 쪽으로는 제가 포지션 변경 없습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일전에 말씀드린 에이다 이 정도만 들고 있고, 아마 올해 연말 정도에 한번 조금 더 추가 매수를 좀 진행할까 합니다. 뭐 그렇게 진행을 할 것 같고, 어, 최근에 공모주가 좀 몇 개가 나왔는데 뭐 굉장히 뭐 확 땡기는 만한 공모주는 없어서 그게 좀 나오면 같이 그거를 진행을 하도록 하시죠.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부동산 쪽은 저도 공부 중이라 <laughs> 어, 그것도 좀 공부 대, 제가 아는 만큼은 계속해서 설명을 좀 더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화요일은 삼 분기 국내 총생산 삼 차 추정치가 나옵니다. 아마 뭐 그렇게 좋지만은 않을 것 같긴 한데, 뭐 일 년에 이런 좋지 않은 부분이 시장에 반영된 만큼, 그리고 최근에 시장이 이러한 추정치로 인해서 흔들릴 시장이라고 보진 않기 때문에 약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모청약이 에프엔가이드가 있어요. 에프엔가이드. 요게 이제 아, 명신산업은 요런 로고입니다. 그리고 교촌 에프앤비가 코스피 최대 경쟁률을 했던 내용을 뛰어넘기도 해왔고 막 이제 내용이 나오고 있고요. 에프엔가이드는 이렇게 제가 항상 올려드리는 리포트나 이런 거가 에프엔가이드나 아니면 뭐 한국 환경, 환경 컨센서스 요걸 위주로 하는데, 어, 여러분들이 컨센서스라고 하면 여러 사람들이 어떠한 것들을 보이는, 바라보는 시각의 합입니다. 어, 이게 어떻게 보면 다른, 다르게 얘기하면 가격이 될 수도 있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 사람들의 공통된 의견이 있다면 그런 의견들은 꽤나 중요하게 받아들여야 된다고 개인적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어, 그런 부분에서 컨센서스가 나오지 않은 종목군들은 어떻게 좀 찾아봐야 될까, 어떻게 공부해야 될까를 저도 계속해서 좀 찾아보고 있습니다. 어, 같이, 어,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고요. 하, 네이, 에프엔가이드가 역시 굉장히 좀 좋은 회사입니다. 뭐 탄탄하기도 하고, 근데 이게 수익 구조가 그렇게 많은, 그렇게 막 좋은 회사, 수익 구조가 좋지, 좋다고 말씀드리긴 좀 어려운 게, 이게 이제 리포트 같은 걸 정리하고 컨센이나 이런 것들을 모아서 일 년에 투자자들에게 이제 파는, 저희도, 저도 이제 가입해서 보고 있긴 한데, 한 십몇만 원? 뭐, 이게 가, 어, 금액이 되고, 이거 기관이나 이런 쪽에 팔면 좀 돈이 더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게 돈이 되려나라는 생각은 계속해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건 조금 좀 패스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요일 날은 증선위에서 라인 펀드 판매 증권사 징계안을 논의합니다. 아마 벌금 정도로 끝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고, 신규 상장은 체외진단 전문기업인 퀀타매트릭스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수요일 날 중요할 만한 내용이 국제전기자동차 엑스포가 개최가 됩니다. 뭐 엘엔에프, 에코프로비엠, 포스코케미칼, 피엔티, 뭐 이차전지 관련 종목군들 한 번씩 쭉 내용이 나올 것 같고요. 어, 이렇게 나옵니다. 제주 컨벤션 센터에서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열리고요. 옛날에, 옛날에는 이런 게 굉장히 좀 활발했는데 최근에는 좀 코로나에 대한 부분으로 이러한 컨벤션, 그러니까 이러한 엑스포나 이러한 포럼 같은 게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던 것 같습니다. 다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게 좀 많이 아쉽고요. 어, 기회가 되시면 이런 것 중에 괜찮은 것들은 어, 한번 찾아가 보셔서 한번 내용을 보시면 좋은 것 같은데, 이제 제주, 제주라 이게 조금 좀 그게 좀 부담스럽긴 하네요. 어, 이런 소개 글이나 이런 내용들을 보시면 업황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좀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은 좀 재밌게 보실 것 같아요. 업황이 어떠한 식으로 발전을 했고 지금 어떠한 방향으로 가고 있고 어느 정도, 어, 흐름이 나오는지를 같이 보셔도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목요일에 중요할 만한 부분은 선물 옵션 동시만기일. 뭐 여기 보시면, 음, 옵션은 요렇게 만기일이 매월 있고요. 선물은, 음, 일 년에 네 번 있습니다. 그래서 선물 옵션하고 겹치는 부분, 그리고 이 겹칠 때 지수 선물이나 뭐 일 년에 선물 쪽의 부분이 또 영, rebalancing 되는 부분이 있어서 그걸 이제 흔히들 네마녀의 날 뭐 이렇게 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요럴 때는 이제 대체로 외국인들이나 뭐 기관 투자자들의 좀 큰 금액들의 포지션이 변경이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많이 요동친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는 워낙 이제 개인들의 물량도 굉장히 많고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기관이나 외국인들도 포지션을 미리미리 변경하는 경우도 있기는, 있, 있기도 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이 조금 더 영향력은 좀 줄어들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엔젠바이오라는 전, 정, 진단기업이 상장을 하고 있고 알체라라는 기업이 공모 청약을 합니다. 이것도 크게 약할 것 같고요. 공인인증서 폐지 관련 전자서명법 개정안, 그리고 은행 관련 클라우드 통합인증서 상용화. 이제 공인인증서 폐지 관련주라고 한다면 이제 뭐 일련의 보안주 같은 것들. 근데 최근에 보안주가 너무 주가가 좀 말도 안 되는 수준으로 싸지, 싸져가지고 이걸 한번 좀 챙겨볼까 좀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클라우드 쪽 관련 이슈라고 한다면, 개인적으로 클라우드라고 한다면 국내에서나 글로벌에서, 국내에서는 사실 클라우드로 모멘텀을 볼 만한 기업이 없고, 글로벌에서는 이제 아마존과 뭐 마이크로소프트 정도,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나 아마존을 투자하시는 분들의 뭐 어느 정도의 공통적인 투자 아이디어의 근원은 클라우드 쪽 섹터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이러한 쪽으로 본다면 아마 국내에서는 뭐 삼성 에스디에스 뭐 이런 종목군들이 좀 대형주로는 좀 있을 것 같고, 좀 작은 클라우드 관련주 뭐 케이아이엔엑스나 뭐 중간 단계로 뭐 더존비즈온이나 뭐 이런 종목군들은 사실 클라우드만 집중적으로 한다고 하기엔 조금 사이즈가 좀 작기 때문에 요것들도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검찰총장 심의위원회가 개최가 되는데, 이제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윤석열 관련주를 그렇게 말씀을 안 드린 게, 어, 방향성 자체는 뭐 나쁘지 않다고 보는데 이게 실제화 되기에는 굉장히 어렵다는 측면을 저 역시 또 정치 관련주를 많이 해보면서, 어, 느꼈습니다. 어, 일 년, 일 년에 일전에 안철수도 그랬고, 뭐 반기문 사무총장도 그랬고, 당권이나 아니면 지지 기반이 없는 상태에서 일 년에 역, 그 여론조사나 아니면 여권에 맞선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정치에 대한 뜻도 없는 분들을 이렇게 막 그 높여, 높일 필요는 개인적으로 없다고 봅니다. 뭐 윤석열이란 인물 자체가 뭐 박근혜 정부나 이명박 정부 때도 그랬고 정부와 어떻게 보면 대척점을 잇는 관계라 그런 부분에서 여권이 오히려 띄워주기를 하는 게 아닌가. 왜냐하면 이제 내년 같은 경우에 이제 내년에 보면 서울과 이제 부산이라는 선거가 진행이 되고, 그러한 선거 전에 아마 그러한 선거가 모두가 다 여권 자체가 굉장히 실, 실수나 굉장히 나쁜 그런 방향으로, 안 좋은 방향으로 이제 선거가 생, 생긴 거기 때문에 여권 자체는 굉장히 불리할 수밖에 없고 야권이 정말 우세할 수밖에 없는데도 지금 그러한 이슈가 하나도 나오지 않은 거 보면은 어느 정도 여권의 작전이 성공한 게 아닌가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봅니다. 아마 윤석열 관련주보다는 오히려 여권이나 어, 야권의 인사들을 한 번씩 좀 챙겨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정치 관련주는 최근에 좀 안 드리는 부분이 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에프디에이 자문단 그룹에서 회의를 소집해서 화이자에 대한 백신을 어, 긴급 승인한다 합니다. 요게 이제 이렇게 돼서 코로나 백신에 대한 승인을 어떻게 할까, 뭐 씨엔비씨나 이런 부분에서 뭐 부연했다, 뭐 요 가능성만 얘기를 하긴 하는데, 이제 고작 요게 되면 아마 이제 모더나도 되고 아스트라제네카도 되고 뭐 존슨앤존슨도 되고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연쇄적인, 원래 첫, 첫 타임이 첫, 첫 번째가 어려운 거지 두 번째, 세 번째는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실제화 되는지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포스코 이사회에서 수소 관련 내용을, 어, 뭐, 내용에 좀 추가를 한답니다. 옛날에 포스코 관련 내용은 옛, 옛날에도 나왔었습니다. 어, 작년의 내용인데, 이제 수소 경제가 실제화 된다면 포스코가 사실 뼈대를 맞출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그 수소에 대한 탱크나 아니면 수소에 대한 그 안전적인 부분, 그 사이드 부분을 분리막이나 핵심 부품들을 포스코에서 만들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골격이나 뭐 이런 것들을, 어, 어느 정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포스코를 뭐 그렇다 그래서 아직 철강 쪽으로 포스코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보는 회사는 아니기 때문에 어, 한번 관심 있게 보도록 하고요. 인바이오라는 업체가 상장을 하고 농약과 살충제 관련 업체입니다. 요것도 이제 뭐 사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 모르겠는데, 이제 이 친구가 이제 대북주가 되냐 안 되냐가 어떻게 보면 키포인트겠죠. 이제 아시아 종묘나 뭐 이런 그 사료주나 비료주 같은 게 이제 대북주로 편입이 된 만큼 이런 종목군들도 대북주로 편입이 되지 않을까 어, 개인적인 생각을 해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게임 어워즈는 이제 북미의 게임 시상식으로 여기에 이제 랭크된 게 이제 펄어비스라는 종목입니다. 어, 펄어비스도 말씀을 좀 드렸어야 되는데 이제 못 드린 게 펄어비스가 호가가 너무 <laughs> 없어요. 예. 막 이, 지금 이제 팔백 개라 많아 보이는데 원래 막 열 개, 스무 개 뭐 이런 부분이라 이게 보시면 추천가 대비 막 이 각 방향성 자체가 너무나도 좀 줄어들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좀 챙겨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보시고요. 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정기 변경. 정기 변경. 코스피 이백, 코스닥 백오십, 케이알엑스 삼백에 대한 정기 변경이 이루어집니다. 이건 이제 따로 제가 어차피 이걸 내용을 드릴 테니까 보시면 어, 코스피 이백에서는 빅히트와 신풍제약과 대웅, 삼양식품, 남선알미늄, 지누스, 키움증권, 씨에스윈드, 한화시스템, 두산퓨어셀이 편입이 됩니다. 편출은 동아소시올딩스, 세아베스틸, 롯데푸드, 유니드, 대교, 남해화학, 비에프지, 한라홀딩스, 엘에프, 동아에스티가 편출이 되고요.
코스닥 백오십은 한국기업평가, 대주전자재료, 상아프론테크, 서울바이오시스, 동국에스엔씨, 에스엔에스텍, 알서포트, 피엔티, 노바렉스, 제이엔티씨, 씨아이에스, 메드팩토, 코리아센터, 엘엔씨바이오, 카카오게임즈, 레몬, 솔브레인이 편입이 됩니다. 그 다음 편출은 성광밴드, 성우하이텍, 태광, 디오, 우리기술투자, 인바디, 바텍, 파워로직스, 미래컴퍼니, 씨제이프레시웨어, 한국전자금융, 모두투어, 휴온스글로벌, 나스미디어, 연우, 지노믹트리, 코인테크가 편출이 됩니다. 좀 많죠. 케이알엑스는 한국, 한국테크놀로지, 에스엘, 남선알미늄, 진원생명과학, 지누스. 편출은 롯데푸드, 태광산업, 하림지주, 에스에프씨삼립, 대한해운. 이렇게 편출, 편입 편출이 됩니다. 요게 이제 지수 편입이 일 년에 엠에스시아이랑 조금 다를 수도 있는데, 이제 그 추종하는 금액 자체가 좀 다르긴 해요. 근데 이제 그렇지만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한번 요쪽에 대한 부분을 챙겨 보신다라는 의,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토요일 날은 이제 쌍십이절이라 그래서 중국판 블랙 프라이데이 이 탄이 어, 나오고 있으니까 요것도 마지막으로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건 이제 다시 정리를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말씀드릴 투자 아이디어는 한 일 분, 이 분 정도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마이데이터라는 산업입니다. 뭐 저 역시도 이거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거 제가 이거 실무 담당을 <laughs> 하면서 이걸 막 내용을 찾았던 기억이 나는데, 어, 이 방향성의 의미는 어, 핀테크 기업들이 일 년에 하던 사업들일 수도 있겠지만 이런 핀테크 기업들과 아이티 대형 업체들 간에 어느 정도의 방향성이 맞, 맞고 사업 구조가 완결이 됐으며 그런 것들로 인해 돈을 벌 만한 생각들이 이제 현실화가 된다는 거를 맹점, 기점으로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모든 금, 데이터나 그런 것들은 뭐 어디 어디든 다 이게 저, 저장이 됩니다. 어, 흔히들 여러분들의 생년월일이나 생일이나 여러분들이 흔히들 쿠팡이나 뭐 네이버로 구매하는 그런 구매 품목들, 혹은 여러분들이 은행에서 어디를 송금하던가 은행에서 어떠한 상품을 가입하던가. 근데 이러한 여러분들의 데이터, 여러분들만의 데이터가 모두가 다 하나로 통합이 된다면, 그리고 그것을 기업이 볼 수가 있다면 그 기업은 굉장히 사업적으로 말도 안 되는 수준으로 돈을 벌 가능성이 높습니다. 옛날에 아마존이라는 기업이 그런 빅데이터나 이런 부분을 굉장히 고도화해서 일련의 그런 서점 사, 서점 사업이 아닌 그런 몰, 쇼핑몰이나, 아니 쇼핑몰이라고 하면 뭐하고 어떻게 보면 플랫폼을 만들어서 성공을 했던 기업이, 기억, 기억이 그 생각을 해보신다면, 최근에 네이버, 카카오, 비바퍼블리카, 이게 토스죠. 뱅크샐러드, 그 다음에 일반 은행들이 모두가 다 마이데이터 사업을 수요 조사를 했었습니다. 이거 옛날에 청문, 청문회인가, 청문회라고 했나? 이거 저도 옛날에 갔던 기억이 나는데, 굉장히 이게 중요할 만한 산업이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걸 사실 개인들은 잘 몰라요. <laughs> 근데 이제 이것들을 잘 통제하고 금융위원회나 아니면 이런 그 정보통신위원회나 이런 데서 정보들을 다 이제 어느 정도는 수집을 하고 있는데 이것들에 대한 보안이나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해, 해야 되는 권한을 아직까지도 정례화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들이 정례화가 된다면 모든 기업들의, 모든 여러분들의 데이터가 이런 사이트 전체적인 이런 여러분들의 데이터가 하나로 응축되고 그것들을 기업이 접근할 수가 있다면 그 기업들은 여러분에게 더욱더 맞춤적인 맞춤 상품을 제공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대출이라는 서비스를 딱 검색했을 때 바로 밑에 신한의 무슨 무슨 대출 추천, 뭐 여기 추천, 요거 추천할, 요거 가입하면 우대금리 몇 프로인데 그 우대금리를 가입하려면 뭐 여기 신한의 무슨 적금 이런 게 따다닥 뜬다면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뭐 지금 구글에서도 그런 걸 많이 하죠. 구글에서 옆에 있는 지디엔 광고 같은 게 그런 건데 여러분들이 검색하면 그 검색과 연관된 그런 제품들이 막 나오잖아요. 뭐 제가 예를 들어 뭐 코트를 뭐, 뭐 울코트를 검색한다. 그럼 코트에 대한 그 쇼핑몰들이 막 옆에 뜨는 것처럼 이런 것들을 정말 기업에서 강력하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사업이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어, 이러한 사업들이 하려면 이제 데이터 삼 법이 시행되고 개정돼야 되고 그게 되기 위해서는 금융위에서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그런 것들의 허가가 되면은 여러분들이 어떠한 카드 상환이 되면 그 카드 상환에서 어떠한 것들을 투자해야 되나, 여러분들이 항공을 보험 예약, 항공 예약하자마자 바로 여행자 보험 상품이 들어오던가, 여러분들의 펀드 수익률이 몇십 프로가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증가하면 바로 연, 그 연계된 펀드를 또 추천한다던가, 어, 이런 식으로 굉장히 확장된 산업을 어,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예, 예전부터 얘기했던 카카오나 네이버의 방향성 자체가 뭐 카카오 네이버가 블록체인을 하는 그런 서비스도 있고 플랫폼 자체의 서비스도 있고 메신저에 대한 서비스도 있고 뭐 인터넷에 대한 기반에 대한 서비스도 있겠지만 이러한 두 개의 기업들 혹은 대형 은행들이 은행들이 마지막으로 살 길은 전 여기라고 봅니다. 인터넷 은행이 또 마찬가지고 일반 시중은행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아이티 기업도 마찬가지고 이 마이데이터 사업을 어떻게 진행하고 챙겨가느냐가 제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아이티 섹터가 우리나라 아이티 섹터의 어떻게 보면 미래가 아닌가 어, 생각이 되고요. 요거는 제가 저도 한번 몇 번 읽어봤는데 뭐 내용이 좋아서 저도 한번 다시 어, 링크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는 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투자라는 걸 할 때 정말 좋은 종목도 많지만 정말 안 좋은 종목도 많아요. 근데 이제 이 투자에서 가장 중요할 만한 부분은 첫 번째는 저는 안전, 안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물론 뭐 적금이나 예금 적금하고 비할 바는 전혀 아니겠지만 여러분들의 투자가 일 년에 한두 개 투자로 여러분들의 투자가 모두가 다 무너진다면 저는 그건 투자라고 보진 않습니다. 어, 제가 뭐 정말 다양하게 코인도 말씀드리고 해외 주식도 말씀드리고 뭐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말씀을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역시 이런 것들을 지금이 금액이 적건 뭐 몇 천만 원 투자를 하시건 몇 억을 투자하시던 어느 정도의 여러분들의 금액에 맞춰서 계속된 분리 작업을 해 놓으신다면 어느 정도 성과가 나는 종, 나는 곳도 있고 안 나는 곳도 있고 이런 것들을 나는 곳에서 안 나는 곳을 메꾸는, 이게 제가 공부한 레이달리오의 all weather 포트폴리오의 본질적인 모습, 시장의 등락과 상관없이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자산은 불어가는 그런 방향성을 어, 만들어가는 그런 하나의 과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그게 여러분들과 저와 계속해서 호흡을 맞춰 가신다면 아마 저 역시도 계속해서 노력을 하, 하기도 하고 여러분들도 함께 어, 이걸 따라와 주시면 어, 저 역시도 끝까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지막 얘기가 조금 더 무겁, 무겁, 무거웠다고 보기는 좀 그렇고 어, 좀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이런 것들도 추가적으로 계속된 투자 아이디어나 괜찮은 내용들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어, 이상 어, 최 대표 최현우 전문가였고요. 어, 좋은 주말 마무리하시고 저는 월요일부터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